군 최초의 사성 장군인 고 백선엽 예비역 대장. 2020년 향년 100살로 별세해 대전 현충원에 안장됐습니다. 6.25 전쟁 당시 경상북도 칠곡 다부동 전투 등에서 전과를 올렸고 만 33살의 나이에 대장에 올랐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런 백 장군의 공적을 기리기 위해 다부동 전적기념관에 4m 크기의 동상 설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동상 건립에 5억 원가량이 필요한데 국가보훈처가 국비 1억 5천만 원을 지원하겠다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고했습니다. 경상북도가 1억 원을 내고 나머지는 성금을 모금합니다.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낙동강 방어선에 호국 벨트를 조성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 장군은 일제강점기 독립군을 토벌했던 만주군 간도특설대에서 2년간 복무한 전력으로 2009년 친일 반민족 행위자에 포함됐습니다. 2020년 별세 당시 현충원 안장 여부를 놓고 광복회 등이 반발하기도 했습니다. 국가보훈처 관계자는 국회 예산심의 과정에서 여야 간 합의가 됐다며 6.25 전쟁 당시 공헌을 정치권에서 인정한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현충원은 홈페이지에서 백 장군에 대해 최고 등급의 무공훈장인 태극 무공훈장 수훈자라는 설명뿐 아니라 친일 반민족 행위자로 결정된 사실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건립된 동상에 공적과 과오를 함께 기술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검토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